하는데.
보통 시프트 근접 공격을 하죠.
그러니까 우클릭 시프트 근접 공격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아, 옛날에는 겐지 막 그거 뭐였지? 모션 캔슬 되고 좋았었는데. 막 그거 궁극기 평타하고요. 시프트가 동시에 써져가지고 한 번에 데미지 넣었어요.
씨발 겐지 옛날에 존나 사기였잖아. 개 씨발 캐릭.
데미지 100, 151대 시절. 진짜 용검 150에다가 8초일 시절. 못해도 좋았었어.
8초 씨발. 개 같은 진짜. 시프트 새로 생기고 씨발 용검 쓰면 개 같은 거.
그것 때문에 슈퍼 점프 있을 시절에 슈퍼 점프 한 다음에 궁극기 쓰면서 위치 파악 다 하면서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씨발 위에서 내려오잖아. 개 같은 겐지 항상. 근데 내 계급대에서 올라가려면 뒷라인 힐러만 괴롭혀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지 않냐?
그렇죠. 아, 근데 애초에 힐러가 없을 것 같은데. 애들이 조합을 안 맞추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은근 맞춰. 탱커는 안 해도 힐러는 해.
어이? 그건 신기하네.
그리고 지면 딜러 존나 욕해.
지들이 딜러를 하는 거.
아니야, 다 딜러해. 딜러 하려고 미쳐있어. 딜러 내놓으라 이 말이야, 그 말은. 못하면 내려라고.
아이고.
힐러 잘해서 못 올라가냐?
저 아나로 처음으로 다이아 찍었었어요. 전 아나로. 아나 개 사기인 시절에.
지금은 안 하고 존나 잘 물려.
지금은 젠야타가 훨씬 좋죠? 저는
킬 안 준다고 개지랄하고 젠야타 하면.
젠야타 딜러인데.
구슬 안 준다고 개지랄하던데 아까. 씨발 구슬 받을 수 없는 곳에 있는데 어떻게 구슬을 주냐고. 아니 나는 진짜 모르겠어. 왜 <clears throat> 지네가 쳐나가놓고 나한테 맨날 욕하는지 모르겠어. 내가 못하는 건가 진짜? 씨발 메르시 하다 욕먹었잖아. 거기서 아나를 왜 살리니? 와.
근데 그 새끼가 안 하고 있었는데 루시우로 바꾸더니 궁 차자마자 궁 계속 쳐박는 거야, 씨발. 그런 새끼한테 욕 처먹고 있어야 돼. 존나 빡쳐. 씨발 철권으로 불러서 다 패고 싶다, 씨발.
아이고, 이거 콤보 어려운데.
좀 어제 경쟁전에서 5딜인데 내가 메르시 혼자 다 캐리해가지고 이긴 적 있어. 다 케어해서. 안 죽고. 진짜 족같은 게임.
아우.
가람님 왔네. 밥 먹고 또 치고 올게.
네. 뭐지? 방송 3명이나 보지?
체크 안 하려고 스틱 저쪽에 치워놨었는데, 씨. 아우, 어우, 스틱 무거워.
뭐야, 이러면 콜로 맞네?
아, 아, 더워, 씨.
어, 프사가 또 바뀌셨네.
<clears throat> 뭐라고?
프사가 또 바뀌셨어.
몇 번 안 바꿨는데? 초대.
라운드 4개로 할까요?
상관없어.
템페스트는 왜 그 게임 있어요?
뭐라고?
왜 그 게임 있어요, 템페스트님은? 그 와이프였나?
뭔 게임?
무슨 게임이었나?
그거 할인할 때 사봤는데 야한 게임이라? 한 방에 다 깨.
원일이 형님이 그거서 <laughs> 성인 됐다고 선물 주셨어요.
존나 싸. 난 놈진을 잘하고 싶으니까 놈진.
철권 오랜만에 하시는 거죠?
철권?
네.
3년 만에 하는 것 같아. 지겠는데?
아, 그 저도 요즘 철권을 많이 안 해가지고 알바 다닌다고.
그래?
네. 막 원일 형님 말로는 그거 막 빨강단까지 아니 그 오버로드까지 자력을 찍었을 때 좀 많이 잘해졌다는데 그거 뭐지? 그거 제가 요즘 좀 쉬었거든요, 철권을요. 그래서 같이 해보니까 철권 근육이 다 죽었대요, 저보고.
음. <laughs> 어, 잠깐만. 염주 좀 빼고 해야겠다. 봉인 풀었다.
오!
날라가, 이놈아. 풀이 안 좋은데? 쩔어?
어떻게 알렸지? 어우. 아이고! 자동이라니. 와우.
아, 왜 안 들어가는 거야?
아우, 너무 뻔하다, 진짜, 하다.
아, 슉, 슉. 아!
오케이. 아니, 아우, 시갱 쳤는데.
이게 들어가네.
안 들어가지.
아우.
뭔데, 이거? 좋아.
어, 늦었어. 나락. 아이고. 어떻게 박았노? 와, 다대 잡다 맞아. 아이고, 개겼다. 와, 이거 맞네? 기성버퍼가.
<laughs>
와, 중단 나올 줄 알았는데. 와, 다는 거 봐. 어이? 아, 이렇게 12. 아, 잘못했다. 아!
근데 라인 힐러가 못하면 존나 개빡치던데.
상대 트레이서 나오면 진짜 화딱지 날 거예요, 게다가.
맞아. 트레이서의 뒷라인 다 털림. 난 앞에서 쳐맞고 있는데 뒷라인은 트레이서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막 3명씩 뒤로 가고 개꿀잼 돼. 아, 겐지 캐릭 삭제 좀 씨발.
삭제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씨발 캐릭.
그건 캐릭터가 아닙니다, 정말로.
Round one.
그래도 겐지도 지금 많이 죽은 편이잖아요. 옛날에 비해서.
저거는 씨발 너프를 계속 먹었는데도 저지랄이요.
이렇게 이거 아니에요? 저거? 늦었나?
아니네. 아니, 이요?
12야, 12.
13킥 해야 되나?
원래 13이었는데 줄었지. 네.
아이, 뭐 들어갈 리가 없잖아, 이렇게.
안 줬잖아.
오!
안 따네. 아,
Round 3.
진나락 존나 꼬였어.
데미진이 사기인 건가요, 나랑?
그냥 진나락이 꼬이는.
해야지 나락보단 낫잖아요.
해야지, 나락 좋아.
와우. 자, 내가 봐도 죽나, 이거? 아, 하단할 줄 알았는데.
당연히 안 뺐지. 계속 찍었는데. <laughs> 계속 하다는데 당연히 안 돼. 아, 개길 줄 알았는데.
와, 원투 씻고 들어와. 큰일 날 뻔했다. 벽강당할 뻔했다. 그죠? 아, 뭐죠? 아, 잠깐만, 이거 아니라고 생각해.
이걸 막어?
KO. Round 5. Fight.
<clears throat>
Round 6. Fight.
아, 난 언제 저걸 시게임으로 피할 수 있는가?
이걸 시계행으로 피하니까 못 피하지. 반시계인데.
아, 지는 반식이에요? 나랑 초품 맞고 반식이라 미쳤나?
<clears throat>
You lose.
맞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Round one.
요즘 오버워치 meta 미쳐가지고 33 meta라서.
3, 3, 3탱 3일 아니에요?
맞아.
왜 어떻게 딜러가 안 나오지?
아이고, 되게 겼어. 표? 안 나가.
Round two. Fight.
뭐야 이거? 무슨 기술이야? 와, 투척 가도 된 줄 알았네. 오, 끝거리 가드에서 살았다. 에이. 와.
Round three. Fight.
완전 좋네.
아, 오.
어, 이걸 양손을 풀어?
KO. Round four. Fight.
나라가 아니었어요?
<clears throat>
KO.
안 막아줘.
Round five. Fight.
아니, 볼트라인 안 나가. 어우, 격광 안 됐네. 와우.
Round six. Fight.
아, 벽에서 앉는 건 진짜 너무 위험하다.
Perfect. You lose.
진짜 벽에서 앉는다는 게 너무 메리트 큰 것 같아요. 어우.
진짜 하단일 것 같을 때만 앉아야지. 한 번씩 앉아줘야지. 계속 앉으면은 뭐라 할까. 기회비용에 비해서 위기가 크지.
Low risk high returning.
그러니까
아예
그렇지. High risk high return인데
high risk low네. 네. 근데 그 high risk가 훨씬 더 high risk라는 거죠.
상대방이 센 하단을 썼을 때는 리스크가 뭐야 return이 많이 돌아오는데 나 하돌이나 막 이렇게 이런 거 하돌 뭐 low kick 이런 건데 <clears throat> 막으면 좋지만은 만약에 중단 격관계였는데 막아봐. 씨.
아니 <laughs> 반칙이 쳤는데 왜 안 피해지는 거야? 그 옛날에는 초풍이 중단이었다면서요?
몰라? 그 시절을 안 해서.
후위 발사했어. 중단.
아이씨. 아하.
Round two. Fight.
아, 씨. 하단. 아니네.
아, 어퍼가 나가네. 아. 퓨.
핫!
Round three.
아, 볼트로 허친 거 캐치하기 너무 힘든 것 같아. 이거 flashing 쓸래.
자기한테 맞는 게 쓰면 돼.
데미지가 10 이상 차이 나니까. 아, 잠깐만, 이거 나락 아니잖아. 왜 저 나락처럼 보이지?
나랑 뭐, 자세가 뭉개진다고.
어, 잠깐만, 나 흘리려고 흘린 게 아니야. 하단. 아.
아우.
Round 5. Fight.
아우, 어퍼를 내가 너무 많이 썼. 아니, 어우.
아,
Round 6.
또 설마 풀겠어 했는데, 씨.
아우, 뭐야. 아, 제발.
아,
오.
아, 씨.
와, 살았어?
살았네.
잠깐 미쳤나봐요. <laughs> 잠깐만, 미쳤나봐요.
이걸 그걸 하네, 멀리서.
아니, 자세 캔슬 실수했어.
안 줬잖아.
빠, 빠, 빠. 왜 개겨. 초풍 받고 개기는 이유가 뭐야?
아, 조금 오랜만에 했더니 너무 못하잖아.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어? 철거 튕겼어요.
응? 왜죠?